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최애 아이스크림이 어떤 것입니까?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나는 뽕따. 꾹TV가 저번에 편의점에 있는 병맛 아이스크림 리뷰 1탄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때는 조금 너무 병맛스러움에 초점을 맞춘 거 아닌가. 여러분들에게 좀 맛있는 걸 좀 추천해드려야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병맛스럽지만 정말 맛있어 보이는, 맛이 궁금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스크림들을 모아봤습니다. 편의점 특이한 아이스크림 2탄입니다. 정말 맛이 궁금한 병맛스러운 아이스크림부터 해가지고 요즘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스크림까지 한번 낱낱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꼬고리 버터바입니다. 상당히 잘 어울리죠? 이름인 버터! 이 버터를 싱크로율 아주 거의 100%로 만들어놨다, 이렇게 보일 정도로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을 잘 해놨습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와우 와우, 이거 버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얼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버터 통으로 막 튀김옷 입혀갖고 막 튀겨서 먹는 그런 버터 튀김도 있는데 무슨 맛이 날까? 지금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이거 보세요. 흔들흔들. 힘이 없어 아이스크림. <laughs> 색깔이나 모양은 합격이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엄청 맛있는데? 전혀 상상하던 그런 맛이 아니야. 그냥 버터 향 조금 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맛있습니다. 이거 뭐라고 표현하지? 버터의 꿉꿉함 향이 거부감이 없이 정말 저한테 부정적인 게 아닌 긍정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꿉꿉한 냄새도 살짝 나면서 약간 짭조름해요. 짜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달다기보다는 약간 짭조름한, 진짜 버터를 우유를 잔뜩 넣어가지고 아이스크림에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 빅토리아 버터가 8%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넣어서 그런가 우와 진짜 맛있습니다. 토스트 같은 데다가 위에 올려가지고 투게더나 그런 아이스크림 올려 먹잖아요. 근데 이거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는데 때마침 여기 또 적혀있는 빵 위에 올려서 먹어도 맛있다고. 와, 개인적으로 요거는 또 사먹을 것 같아요. 이게 이상해. 단짠단짠이 안에 다 숨겨져 있고 고소함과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아까 보셨지만 약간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부들부들하면서 와, 잘 만들었다. 버터라서 그런지 저렴한 느낌이 단 1도 안 듭니다. 고급 그릇에다 올려놓잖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아이스크림이 될 것 같아요. 모자이크 하지 마세요. 클리어 해버렸네요. 이 버터바 같은 경우에는 진짜 버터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 빅토리아 버터를 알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몰랐거든요. 아이스크림이 달기만 하다고 생각한 거는 큰 오산입니다. 아이스크림이 약간 짭조름하면서 달기도 하면서 아주 고소한 인생 아이스크림 찾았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자, 다음으로는 폭신폭신 솜사탕바입니다. 보시고 딱 느끼셨겠지만 먹기 전부터 이거 맛있을 것 같다, 아니 무조건 맛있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치트키 아닙니까? 솜사탕, 폭신폭신 솜사탕이라고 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이 폭신폭신. 와, 이 분홍색 이쁜 거 봐. 어?
분홍색 아이스크림일 줄 알았어. 이런 색깔의 아이스크림이 나와 버렸습니다. 요 사이사이에 이런 식으로 아주 색깔이 이쁜 사탕 같은 것들이 박혀 있어가지고 맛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대반전이네요. <laughs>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솜사탕이랑 얼마나 싱크로율이 좋을지 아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솜사탕 맛입니다. 딱 먹고 나서 이 코로 나오는 그 냄새 있죠? 그게 약간 메가톤 그 냄새에 솜사탕 향이 탁 납니다. 오, 이렇게 솜사탕 맛인데요, 여러분들? This is 폭신폭신! 폭신폭신하면서 진짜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이 알갱이들이 씹히면서 솜사탕 그 설탕 이에 씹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솜사탕은 설탕 덩어리잖아요. 설탕을 실로 뽑아놓은 거기 때문에 엄청 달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은은하게 달면서도 솜사탕 냄새가 사르르 나는 거 보니까 진짜 솜사탕을 좋아하시거나 약간 은은한 단맛을 원하시는 분, 막 센 단맛 이런 것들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슈크림입니다. 슈크림 빵 안에 들어가는 슈크림 굉장히 맛있죠. 슈크림파, 또 팥파 이렇게 좀 나눠질 정도로 굉장히 슈크림이 엄청나게 갑자기 치고 들어와가지고 팥을 조금 위협을 했었죠. 붕어빵계에 또 넘어와가지고 붕어빵도 원래 안에 팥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슈크림 붕어빵이 나오면서 크림 반, 팥 반 이렇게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저는 all 슈크림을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안에 슈크림이 들어간 이제 슈크림 아이스크림이 나왔더라고요. 짜라라라. 겉에 화이트 초콜릿 좀 코팅이 딱딱하게 되어 있는 아이스크림이고요. 겉에 뭐가 박혀 있는 거지? 여기 막 통통통 뭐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박혔거든요. 여드름 좀 한번. 과자라고 표현하면 맞을 것 같아요. 와, 맛이 진짜 강력합니다. 이거는 슈크림 냄새가 나긴 하는데 거의 화이트 초콜릿 맛이 대부분입니다. 슈크림 초콜릿인가? 초콜릿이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서 와, 맛 이거 세다. 슈크림이 어디 들어있다는 거지? 지금 보이나요, 여러분들? 아까 그림에서는 막 흘러나온 듯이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갈색깔 요건가? 아, 여기 있네 슈크림이. 아, 여기 안에 있었네. 요 밑에 쪽에 있네 슈크림이. 크림 냄새랑 그 초콜릿의 단맛이랑 아주 강력하게 이렇게 나기 때문에, 그리고 겉에 이런 과자 같은 게 박혀 있어서 또 식감이 또 플러스가 되네요. 슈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오, 요거 맛있겠다. 그림처럼 막 슈크림 막 흘러나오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자, 다음으로는 꿀호떡입니다. 호떡하면 꿀, 꿀하면 벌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국내산 꿀을 사용했대요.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은 호떡에 이런 식으로 꿀이 엄청나게 지금 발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호떡 하면은 맛있잖아요. 겨울에 먹어도 맛있고 여름에 먹어도 맛있고 진짜 호떡을 잘 표현해놨을지. 일단 모양은 그 대놓고 시모나 옛날에 나온 것 같은, 옛날에 나온 아이스크림인가? 자, 한 반으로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 요게 꿀인가 보다. 가운데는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어떻게 보면은 붕어 싸망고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맞아요. 좀 비슷하긴 합니다. <laughs> 거의 비슷한 맛인데 요 꿀이 진짜 올라가서 그런가 그 꿀의 씁쓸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꿀의 특유의 향이 납니다. 그리고 땅콩 향도 나가지고 그래서 씹을 때 팥시럽인가 팥인가 하는데 아니야, 향이 달라. 향이 약간 진짜 꿀 향이 나. 그러면서 땅콩 향도 나. 고소해. 약간 모습이 조금 옛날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맛 또한 약간 옛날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근데 옛날 아이스크림도 진짜 맛있는 거 많거든요. 뭐 비비빅이라든지 아만나 이런 거 입국집에 진짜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친구도 약간 옛날 맛이 나는데 너무나 맛있습니다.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네요. 땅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고소해요. 이거는 여러분들 거 아이스크림 살 때 부모님 것도 좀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걸로 꿀 호떡 하나씩 사가면은 칭찬을 줄 것 같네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초코비 아이스크림입니다. 초코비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짱구야 너무 맛있다! 좀 격했네요. 짱구가 정말 좋아하는 초코비 과자입니다. 이거 하나면은 짱구의 마음을 그냥 다 돌릴 수가 있는데 그 초코비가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으로 등장을 해버렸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긴 하다. 어머 귀여워! 짱구야! 초코비 너무 좋아하는 모습. 자, 초코로 아주 가득 들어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싹 떠가지고 와, 요런 느낌. 이야, 포실포실합니다 아이스크림 자체가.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아까 딱 입에 넣었을 때 뭔가 특유의 이상한 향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좀 찡긋했어요. 초코비 과자에 초코향과 우유 냄새가 사르르 나는 게 또 맛있었어요. 약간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맛인데요. 잠깐만요, 한 번 더. 그래, 이 특유의 냄새가 있어. 아침 햇살 냄새라고 해야 되나? 약간 쌀뜨물 냄새가 난다고요. <laughs> 아니 이상하다. 저는 아침 햇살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사먹기까지 하는 사람인데 또 씹으면은 이 안에 과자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씹힐 때 또 그 과자 맛이 약간 초코비 맛이랑 거의 흡사해가지고 또 맛있다가 뭔가 또 이게 아침 햇살 향, 근데 아침 햇살이 맛있는데 아이스크림화가 돼서 조금 거부감이 드는 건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맛없진 않은데 그 특유의 향과 그것 때문에 살짝 부정적인 시각으로 봤다가 은은한 초코의 맛과 그 안에 들어간 과자 초코비가 입에 씹히면서 상당히 맛있는, 아무튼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laughs> 그런 정말 신기한 아이스크림이네요. 꼬고리. 마지막으로 햇반 아이스크림입니다. 무섭습니다. 이게 요즘에 인기가 진짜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 한 이틀 동안 편의점을 갔어. 없어 없어, 다 사갔어. 심지어 어떤 편의점은 주문을 계속 넣고 있는데 이게 물량이 부족해가지고 오질 않는데요. 진짜 햇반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햇반이랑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흰쌀밥 라이스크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흑미밥 라이스크림. 이거 무슨 맛일까? 진짜 궁금하다. 진짜로 찹쌀이 들어있어. 여기에는 진짜로 흑미가 들어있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입니다. 냄새 진짜 아무 냄새 안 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묘하다. 아까 진짜 쌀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뭐 쌀 가루가 들어간 게 아니고 진짜 밥알이 들어있네. 밥알이 씹혀요. 좀 잘 지어진 밥이라기보다는 덜 익은 밥 아니면 약간 좀 식은 밥, 딱딱한 느낌? 뭐 쌀밥이 거부감이 들진 않지만 이 좀 딱딱한 그런 쌀을 굳이, 굳이 내가 씹어야 하나? 또 밥도 많이 들어있어. <laughs> 쌀밥, 이 햇반만의 그런 쌀밥 냄새가 막 확 난다던가 뭐 그런 느낌이면 모르겠는데 아무런 작용을 안 합니다. 오히려 식감은 식은 밥, 딱딱한 밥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별론데, 일단 아이스크림 맛은 괜춘찮합니다. 그냥 우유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근데 밥알이 이게 굳이 흑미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흑미밥 색깔. 또 맛은 똑같진 않겠지? 요 사이사이에 흑미들이 <laughs> 껴있습니다. 신기하다. 맛이 달라요. 하나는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우유 베이스 약간 그런 맛이 나고, 이 흰쌀밥 맛보다는 요 흑미밥 햇반이 더 맛있습니다. 여기서는 흑미를 씹었을 때 아, 고소하다. 여기 안에 들은 내가 흑미를 씹을 이유가 생겼다. 고소하기 때문이다. 맛있어가지고 막 인기가 엄청 많을 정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신기해가지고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개인적으로는 이 흰쌀밥 햇반 아이스크림보다는 이 흑미밥 아이스크림이 더 맛있다.
꼬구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편의점 특이한 병맛 아이스크림 2탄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리뷰해주셨으면 좋겠는 거 뭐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이국TV가 참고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